이번에는 큐브 3 곱하기 3짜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 3 곱하기 3 큐브는 처음 맞출 때 기초적인 거는 흰색 십자가를 맞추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얘는 빼주고, 얘도 이렇게 빼주고, 넣어주고, 이렇게 빼주고, 그런 흰색 십자가가 완성이 됐죠? 이제 옆면을 볼 겁니다. 요 줄, 요 줄, 요 줄, 요 줄. 이 줄에서 색깔 가운데와 옆면이 두 개가 맞는 게 두 개가 있다면은 요거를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옆면이 다 맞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흰색 면을 하나 다 맞춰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는 여기 옆면 요런 부분에 흰색이 있는 걸 찾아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나 여기 있는 걸 돌려줘야 돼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빼서 돌려주면은 요게 생겼죠? 그리고 이제부터는 여기의 색깔과 중심의 색깔이 맞아야 됩니다. 여기 흰색이 있고 위에 부분 색깔, 중간 부분 색깔, 이게 맞는 곳에 이렇게 놔둬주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걸 여기에다 넣어줄 거예요. 그 공식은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여기 있던 게 빠져서 여기로 나왔죠? 이건 주황색이니까 이제 주황색을 찾아가 주시면 되는데 여기 주황색 있죠? 주황색을 같은 공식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또 이제 흰색이 생겼죠? 그럼 빨강 빨강 맞으니까 또 공식을 한 번 더 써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게 아닌 하늘에 있어요. 하늘을 보고 있는 흰색은 똑같이 공식을 써주고 있을 때 한 번 더 공식을 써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를 파랑 파랑 같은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게 여기가 아닌 여기에 박히는 경우가 있어요. 요렇게 이 상태에서는 여기의 색깔과 맞춰서 이번에는 원래는 공식을 썼던 거에 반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좌우를 반전하듯이 그렇게 하면 여기에 다 맞게 돼요. 그 될 때까지 하시면 되고, 이제는 여기 중심과 옆면 그리고 여기 위에가 노란색이 아닌 색깔, 이게 맞다면은 여기 색깔이 여기 옆면에 있을 거예요. 양쪽 중 하나. 그럼 여기에 주황색 주황색이잖아요. 그럼 주황색을 이쪽으로 옮기시면 안 되고요. 반대쪽은 방향으로 돌리시고 공식을 하나 써줍니다. 처음 했던 공식. 그리고 옆면을 돌리고요. 반대로 공식을 써줍니다. 네, 그럼 여기로 들어갔죠.
그 상태에서 또 다른 걸 찾아줄 거예요. 여기 빨강 파랑이죠? 빨강을 맞춰주고 파랑이 있으니까 중심 부분에서 바깥쪽으로 돌려서 공식을 써주고 돌려서 다시 한번 공식을 써줍니다. 그러면 또 여기 들어갔죠. 이번에 또 이걸 찾아줄 건데 바로 옆에 초록색 있죠. 주황색 주황색이니까 반대쪽으로 돌려주고 이번엔 반대로 공식을 써줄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맞춰주고 이번에는 옆면이 요거 하나가 박혀있잖아요. 지금 돌려져서 이거는 아무거나 이 중심 부분을 아무거나 그냥 끼워주시면 됩니다. 공식을 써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얘는 끼워지고 다른 쪽에 여기 빠질 거예요. 이 빠진 거는 다시 여기 중심부로 해주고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여기로 이게 조각이 들어가게 되겠어요. 이러면 옆면이 이제 다 맞았어요. 이제 노란 부분을 하실 건데 노란 부분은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노란 부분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다 외워야 되기 때문이에요. 최소 수십 가지의 노란색 공식을 다 외워야 됩니다. 일단 네모가 있으면은 요렇게 공식을 써주시면 노랑이 바뀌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살짝 탱크 모양이 됐죠? 이 상태에서 앞에 노란색이 두 개가 있다면은 이렇게 해서 요렇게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I자가 만들어질 거예요. 이때 노란색이 양면에 있을 때 요렇게 해서 공식을 한 번 더 써주시면은 요렇게 거꾸로 따봉 표시가 됩니다. 이 표시가 됐을 때 이 방향으로 노랑 3개, 여기 노랑 하나가 있을 때 공식을 써주시면 위에 노랑이 다 맞게 될 겁니다. 이 노랑이 다 맞았을 때 그럼 이제 여기 옆부분을 일단 맞춰줄 건데요. 옆부분이 우연히 아주 드문 드문 현상으로 이렇게 다 맞게 됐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공식을 써주시면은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교차가 되어 이 부분이 맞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노란색의 이 십자가 부분 여기 옆면에 있죠. 이걸 이제 다 맞게 해줄 텐데 여기에서 이 세 개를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는 공식이 있습니다. 이걸 써주셨을 때 요거는 여기로, 얘는 여기로, 얘는 여기로 갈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여기로 가서 파란색이 맞게 되겠죠. 그 상태를 일단 만들 겁니다. 이렇게 두 번 돌려주시고 시계 방향으로 한 번, 중심 부분 옆으로 시계 방향 두 번, 중심 부분 한 번, 시계 방향 한 번, 이렇게 위로 두 번 해주시면 여기에 파란색이 들어갔죠? 이 상태에서 이제 안 맞는 게 세 개밖에 없어요. 이 상태에서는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돌아갔을 때나 맞지 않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야 이게 맞게 됩니다. 초록색이 여기로, 빨간색이 여기로, 주황색이 여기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는 돌리는 걸 반대로 돌리시면 돼요. 원래 시계 방향으로 돌렸는데 이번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고 이렇게 옆부분으로 보내주시고, 시계 방향이든 시계 반대 방향이든지 두 번 돌리는 거는 아무렇게나 상관없습니다. 돌리고 이번에도 시계 방향이 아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두 번을 돌려주시면 다 맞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옆에는 동생한테 섞어달라 합니다. 이번엔 스피드하게 맞춰줄 거죠. 빨리빨리하게 섞어주면 좋겠습니다. 빨리빨리 섞어주시면 좋을 건데 말이죠. 이건 이게 돌리는 속도가 느려요. 대충 섞지 말고 좀 빨리빨리 제대로 섞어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자, 다 섞어졌습니다. 대충 섞은 것 같군요. 다시 섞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시 섞는 이유는 제대로 안 섞여졌으면은 댓글에서 논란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미 다 조작된 거라고 나오기 때문에 제가 다시 이렇게 섞어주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방금 초록색 네모나게 맞춰준 거. 그래서 다시 섞어주시면은 이제 만족을 하실 겁니다. 분명 그럴 거예요. 네, 제 예상은. 지금까지 했던 공식을 모아서 한꺼번에 빠르게 맞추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맞추는 경우는 <clears throat> 공식을 다 외우고 숙련자가 됐을 때 빠르게 맞추시면 좋을 겁니다. 그렇지 않을 때 빠르게 하다가 실수를 하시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 이미 숙련자가 되신 후에 스피드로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세계에 나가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시면은 우승이 된다면은 좋을 거고요. 안 되더라도 일단 세계에 진출한 걸로 만족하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살짝 실수를 했는데요. 일단 침착하게 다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 세계에 나가실 때 세계 신기록을 노리실 건데요. 세계 신기록은 좀 들으시면 입이 떡 벌어질 겁니다. 네, 3초예요, 3초. 3초는 턱없지만 저는 일단은 그걸 목표가 아닌 제 신기록을 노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언젠간 발전해서 세계에도 진출하게 되실 거예요. 그럼 끝.